안녕하십니까, 이티피티비입니다. 저희 채널 이름이 이티피 영문법에서 이티피티비로 바뀌었어요. 이유가 뭐냐면 너무 영문법 그랬더니 영문법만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TV로 바꿔버렸으니까 오늘부터는 이티피티비를 기억을 해주세요. 자, 오늘 지난 두 번 그 영상이 전부 다 그 서초동 집회 영상이라서 이게 뭔가 했을 거예요. 그냥 제 취미 활동이니까 이해해 주시고, 자, 이제 영어 영상 다시 올려야 되죠. 오늘부터는 뭐 할 거냐면 영작문, 여러분들 다 고민되는 영작문 할 거예요. 근데 이 영작문이 그 기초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것만 잘 알면 정말 쉬워요. 누구든 다 할 수 있어요. 단 단어를 알아야 됩니다. 그런데 그거 시도도 안 해보고 자꾸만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좀 안타깝기도 하고, 그래서 영작문에 대한 비법을 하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지난주에 제가 그 어디 갔었냐면 도서관을 좀 갔었어요. 그래가지고 어떤 걸 발견했느냐, 1911년에 나왔던 이 책, 영어 문법 첩경이라고 돼 있어요. 1911년에 출간된 우리나라 최초의 영문법 책입니다. 그런데 이 책을 쭉 읽으면서 아, 재밌구나. 여기 다 한자고요. 옛날 우리나라 고어로 써있고 막 그래요. 그래서 재밌구나 하고 이제 쭉 내용을 읽어봤어요. 읽은 이유는 별거 아니에요. 그때는 도대체 영어를 어떻게 가르쳤나 궁금해서 읽었었는데, 그런데 그 책 내용 중에서 정말 재밌는 걸 하나 발견을 했어요. 자, 내용을 한번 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여기 보세요. I do like boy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I do like boy. 자, 위쪽에 정말 필수어구만 써놨어요. 우리가 필수어구라고 얘기하는 건 뭐예요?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이런 것들. 그리고 밑에 쪽에다가 자, not도 있고 a도 있고 그 다음에 crying도 있고 그래요. 수식어구를 밑에다가 써놨어요. 그래서 이거 굉장히 좋은 건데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근데 이 책은 희한하게 오형식이 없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는 오형식이 없이 이거 가지고 아마 설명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걸 지금 우리 문장의 오형식하고 합쳐서 설명을 하면 굉장히 영어 그 영작문 할 때 쉽게 영작문에 다가갈 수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제가 몇 가지 힌트를 드리면서 설명을 드릴 테니까 자, 이 내용을 한번 따라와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영작문 하기 위해서는요, 아까 그 그림 기억나시죠? 그 그림처럼 위아래로 나누는 거예요. 우리 그 문법 공부할 때 항상 이런 생각을 했었잖아요. 문장의 오형식, 제일 길은 게 오형식이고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이렇게 있어야 돼요. 그러면 네 단어여야 돼, 네 단어. 그런데 실제로 문장을 보면 엄청나게 길거든요. 도대체 오형식을 알려줘 놓고 왜 이렇게 긴 문장을 자꾸 주는지, 사실은 그거에 대해서 사람들이 제일 불만이 많았고, 또 하나는요, 문장의 오형식을 왜 가르쳤지? 써먹지도 않으면서 뭐 이런 생각들을 했어요. 그런데 그 오형식을 완벽하게 이해해서 써먹기 시작하면 문장 쓰는 것뿐만 아니고 해석도 굉장히 쉬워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좀 여러분들이 잘 활용했으면 좋겠는데, 자, 지금부터는 1형식은 이런 그림을 하는 거예요. 자, 여기 한번 보시면, 자, 뭐가 돼 있어요? 십자가 같이 생겼죠? 거기에 위쪽은 필수어구만 쓰는 겁니다. 필수어구니까 어떤 거? 주어. 그 다음에 두 번째 칸은 동사. 요것만 쓰시면 되고요. 그 밑에 칸에다가 뭐 쓰시냐면 혹시 주어를 수식하는 수식어구 그 밑에다가 동사를 수식하는 수식어구는 그 밑에다가 쓰시는 거예요. 그것만 잘 지켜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형식은 어떤 형태의 그림이 나오겠어요? 자, 또 옆에 주어, 동사, 보어를 쓸 수 있는 세 칸짜리. 그런데 그 밑에 또 뭐가 달렸어요? 수식어구를 쓸 수 있는 자리가 달렸죠. 2형식과 3형식은 똑같은 그림이 나오죠. 3형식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세 칸짜리인데 주어, 동사, 마지막 자리가 목적어의 자리가 되는 거고요. 4형식과 5형식은 이렇게 네 칸짜리가 나옵니다. 그래서 4형식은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그런데 여러분 이런 생각 안 해봤어요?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이거 우리한테 하나도 도움되지 않아요. 그래서 그렇게 부르시는 것보다는 간접 목적어의 의미가 전부 다 누구누구에게거든요. 그래서 에게 목적어, 그 다음에 을를 목적어 이렇게 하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됩니다. 에게 목적어, 을를 목적어. 자, 5형식은요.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 보어 이렇게 나올 거잖아요. 그래서 옆에 있는 것처럼 네 칸짜리의 그림이 됩니다. 자, 이거 가지고 어떻게 활용을 하는지 예문을 통해서 한번 우리가 확인을 해보는데 잠깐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품사를 바꿔줄 수 있어야 되거든요. 품사를 바꿔줘야 되는데 그거 어떻게 바꿔야 될지 오늘은 자세히 설명하지 않을 거예요. 그러나 문장을 만들면서 설명이 조금씩 조금씩 나올 거거든요. 만약에 그거 모르시면 앞에 있는 강의, 제가 이쪽 위에다가 어디 이쪽 위에다가 카드를 이렇게 연결해 드릴 테니까 앞에 있는 강의들을 조금만 참고하고 오시면 조금 더 쉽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1형식 문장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1형식 문장은요, 이런 문장이에요. The ghost appeared at the corner of my living room. 귀신이 거실의 한쪽 구석탱이에서 나타났습니다. 이런 문장을 쓰고 싶어요. 여러분, 문장이 꽤 길어요. 그런데 이거 실제로 몇 형식일까요? 1형식 문장이에요. 1형식 문장. 자, 문장이 몇 형식인지 누구 보고 알아보는 겁니까? 그 문장의 본동사를 보고 알아보는 거예요. 본동사가 appear잖아요. 여러분 자동사, 타동사 구별하실 수 있죠? 무엇 무엇을 붙여서 말이 되면 타동사고 무엇 무엇을 붙였는데 말이 안 되면 자동사, 자동사가 되면 1형식 아니면 2형식. 그쵸? 그런데 2형식 동사는 뭐만 있다고 그랬어요? 이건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다, 되다, 남아있다, 판명되다. 그리고 2형식 지각동사. 이것만 2형식이에요. 그 뜻이 아니면 전부 다 1형식이라고 얘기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 문장도 몇 형식 문장이 된다? 1형식 문장이 된다는 거죠. 그러면 정말로 뭐만 일단 골라줘요. 주어하고 동사. 문장이 아무리 길다 하더라도 주어하고 동사만 일단 골라주시는 거예요. 주어는 뭡니까? The ghost.
자, 동사는요? Appeared. 과거니까 시제는 맞춰주셔야 될 거 아니에요. 자, 그래서 귀신이 나타났다. 그러면 다 끝났어요, 문장은. 그래서 일형식 문장은 그 문장의 오형식에 따르면 이미 다 끝난 상태가 되는 거예요. 자, 이제 뭐 필요합니까? 수식어구가 필요하죠. 그런데 한글에서 어디에 나타났다고? At the corner. 구석에. 여러분, 구석에가 뭘 수식해? 나타났다를 수식하잖아요. 자, 그 다음에 뭐의 구석에? 나의 거실의. 여러분, 거실의 이건 누굴 수식하지? 구석을 수식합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일단은 동사를 수식하는 구석에를 먼저 쓰시는 겁니다. 자, 그런데 썼더니 구석에 어떤 단어가 있어요? The corner. 구석이잖아. The corner. 그런데 여러분, 동사는 누가 수식해줘야 되죠? 동사는 부사가 수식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the corner는 품사가 명사잖아요. 그러면 품사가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맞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어떤 필요성이 생겼어요? 그 명사를 부사로 바꿔줘야 되는 필요성이 생겼잖아요. 자, 여러분, 명사의 품사를 바꾸고 싶어. 다른 걸로. 명사의 품사를 바꾸기 위해서 존재하는 게 전치사인 거예요. 여러분, 전치사, 우리 맨날 전치사구, 전치사구 이런 거 배웠잖아요. 전치사부터 시작해서 어디까지? 명사까지. 이거 맨날 배웠는데 전치사구라는 건 전치사를 떼면 명사잖아요. 그러니까 전치사가 왜 나오느냐? 명사 앞에 전치사를 빵 붙이면 더 이상 그 명사는 명사가 아니라는 거예요. 전치사부터 명사까지가 새로운 한 단어가 되면서 형용사가 되거나 부사가 될 수 있어요. 그건 문장의 어떤 그 용법, 문장에서 요구하는 자리에 따라 틀리겠죠. 그런데 지금은 동사를 수식해야 되니까 부사가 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앞에 전치사 어디를 붙이고 at the corner, at 붙이시면 되죠. 그러면 at the corner 자체가 부사가 되면서 누굴 꾸며줘? 위에 있는 동사를 꾸며주게 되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 of my living room을 붙여야 되거든요. 자, 원래는 내 거실에 하면 생각나는 단어는 my living room 밖에 생각이 안 납니다. 그런데 그 거실에가 누굴 꾸며주지? 있는 거실의 구석만 수식해요. 전체를 수식하는 거 아니고 거실의 구석만 수식하죠. 그러면 그 코너를 수식해야 되니까 요건 또 뭐가 돼야 돼? 형용사가 돼야 되잖아요. 오케이. 자, 그러면 형용사가 되려면 명사가 또 품사가 바뀌어야 되네. 뭐가 필요해? 전치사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앞에다가 of를 붙여주는 거예요. 그러면 자, 동사 밑에 뭐가 두 개 달렸어요? 수식어구가 두 개 달렸죠. 그거 동사 쓰고 밑에다가 차근차근 붙여서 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그대로 한번 써봅시다. 어떻게 됩니까? The ghost appeared at the corner of my living room. 이런 문장이 되죠. 그래서 문장이 완성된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 표가 굉장히 좋은 게 뭐냐면 위쪽에 보니까 정말로 누구하고 누구밖에 없어. 주어하고 동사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위에를 딱 보면 몇 형식인지 알 수 있다. 1형식인지 알 수 있고 기본적인 뜻들은 위쪽에 다 있는 거예요. 밑에는 수식어구니까 사실은 문법 따질 때는 없어도 되는 것들이거든요. 자, 그 구조를 알고 있으시면 되죠.
이번에는 조금 복잡한 문장을 하나 좀 써보려고 합니다. 삼형식 문장이거든요. 그러면 뭐가 필요해? 옆에 같이 세 칸짜리의 문장이 필요합니다. 자, 문장은 이런 거예요. 조금 길게 가볼게요. 어떤 거냐면 시청에서 일하고 계시는 우리 아빠가 살기에 더 나은 장소를 만들기를 원하십니다. 이런 문장이에요. 꽤 복잡한 것 같아요. 그런데 실제로는 그렇게 복잡하진 않아요. 자, 여러분, 한글에서 이 동사는 어디 나옵니까? 한글에 항상 맨 끝에 나옵니다. 한글의 맨 끝에. 그래서 한글의 맨 끝에 있는 그 동사를 찾아. 그러면 뭐라고? 원하십니다. 원한다라는 동사잖아요. want. 그럼 무엇 무엇을 원한다. 되죠? 그러면 무슨 동사라고? 타동사. 타동사는요, 약 80%가 삼형식입니다. 그래서 그냥 이것도 삼형식이구나 라고 하고 한번 영작을 해볼 거예요. 자, 그러면 원한다. 주어가 누굽니까? 주어는 한글의 맨 앞에 나오죠. 한글 맨 앞에 누가 나왔어? 우리 아빠. 그래서 my father 주어로 놓으시고, 자, 동사는 want인데 주어가 3인칭 단수면 동사에 s를 붙여줘야 돼요. 여러분, 그 동사 칸에서 중요한 건 세 가지를 반드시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첫 번째 뭐? 수의 일치. 두 번째는 시제 일치. 세 번째는요, 능동태, 수동태의 태의 일치까지 그 동사 칸에서 해주셔야 되는데, 요것도 모르시면 앞쪽에 있는 제 강의들을 좀 보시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목적어는 뭐예요? 원한다. 그런데 목적어가 좀 긴 것 같지 않아요? 뭐 하길 원하냐면 극단적으로 얘기하면 만들기를 원하죠. 오케이? 근데 뭘 만들어? 더 좋은 장소를. 어떤 장소? 살기에 더 좋은 장소를. 자, 여러분, 영어에서 진짜로 중요한 얘기가 하나 있어요. 절대로 잊지 말아야 될 얘기. 동사가 나오면 그 동사의 뒤는 무조건 채워줘야 됩니다. 여러분, 이것도 문장의 오형식을 활용하는 하나의 방법인데 <clears throat> 어떤 거냐면, 자, 일형식 동사가 나왔어요. 그럼 문장의 오형식 생각해 보세요. 일형식 뒤에 뭐가 필요하지? 안 필요합니다. 그러면 일형식 동사는 그 동사만 써도 괜찮아요. 이형식 동사는요, 주어, 동사, 보어, 즉 동사 뒤에 보어가 있어야 되죠. 걔가 to부정사가 됐건 ing를 달았건 어찌 됐건 간에 그 뒤에 보어를 써줘야 된다는 거예요. 삼형식은 목적어를 써줘야 되겠죠. 사형식은 아까 얘기한 대로 에게 목적어, 을을 목적어가 있어야 되고, 오형식 동사가 나오면 어떤 형태가 됐다 하더라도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목적어로 뭐 쓸 거냐면 일단은 만들기를 원한다니까 목적어 자리에 make를 한번 써보세요. 자, 위에 보니까 좀 이상합니다. 주어는 my father, 그 다음에 동사는 wants, 그 다음 목적어가 make거든요. 그런데 그 목적어 자리는 어떤 품사가 와야 되지? 명사가 와야 되잖아요. 그런데 거기에 누가 왔어? 동사가 왔잖아요. 여러분, 문법이라는 건 별거 아니에요. 품사가 안 맞는 걸 바꿔주는 거, 이걸 갖다 문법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면 자, 이 동사를 뭘로 바꿔줘야 돼? 명사로 바꿔줘야 되죠.
그 장치 중에 하나가 뭡니까? 우리가 보통 부정사라고 부르는 to예요. To. 그래서 여러분 to는 옛날에 배운 것처럼 무슨 뭐 명사적 용법, 형용사적 용법, 부사적 용법 그게 틀리다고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지금 왜 쓰느냐, 그 활용도가 뭐냐에 포커스를 맞추고 있는 거죠. 자, to를 왜 씁니까? 동사를 동사 아닌 무언가로 바꿔주기 위해서 쓰는 거예요. 그래서 뭘로 바꿔줄 수 있다? 그 세 가지 용법, 명사나 형용사나 부사로 바꿀 수 있거든요. 이번에는 명사로 바꾸기 위해서 make 앞에다가 to를 딱 붙여준 거예요. 그러면 아, make가 더 이상 뭐가 아니고 동사가 아니고 명사의 역할을 하게 되죠. 그러나 아까 얘기한 거 있었죠. Make라는 동사가 지금 삼형식이니까 동사는 어찌됐건 그 뒤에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거기서 끝나지 않고요. 자, make, 만들기를 원해. 뭘 만들기를 원합니까? 더 좋은 장소를 어떻게 해야 돼? A better place까지 써야 되겠죠. 그래야 목적어가 완성되는 거예요. 이제. 됐습니까? 그런데 지금부터 수식어구를 좀 살펴보도록 합시다. 아빠는 아빠인데 어떤 아빠? 일하는 아빠. 그러면 아빠 밑에다가 여러분 지금 father 수식할 거니까 형용사가 되어야 되죠. 그런데 일하다 뭐가 생각나요? work 생각나지 않으십니까? 그러면 그 밑에다 work를 써보세요. 그런데 명사를 수식하려면 뭐가 있어야 되지? 당연히 형용사가 있어야 되잖아요. 동사잖아. 품사가 안 맞죠. 그러니까 이번에도 이 동사를 뭘로 바꿔줘야 돼? 형용사로 바꿔줘야 되죠. 아까 to부정사 하나 공부했죠. 그런데 이번엔 새로운 거 하나 드릴까요? 여러분 우리 ing 붙는 거 있죠. 옛날부터 우린 대부분 뭐라고 그래? Ing가 붙었다 동명사. 그렇게 외우면 영어가 힘들어집니다. 그러지 말고요. 그 ing도 동사의 품사를 바꿔주기 위한 장치예요. 그래서 동사에다 ing를 붙이면 아까 부정사와 마찬가지로 명사가 되거나 형용사가 되거나 부사가 됩니다. 똑같이. 그래서 이번에 working으로 바꿔주면 아, 형용사가 됐네. 그래서 아빠는 아빠인데 일하는 아빠 이렇게 되겠죠. 오케이. 근데 어디서 일한답니까? 시청에서. 그럼 시청은 뭐예요? City Hall이에요. City Hall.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City Hall 명사죠. 시청에서가 누굴 꾸며줄 거지? 일하는 이라는 working을 꾸며줄 거예요. 그런데 그 working의 품사는 형용사잖아요. 그러면 시청에서 이건 품사가 뭐가 돼야 되죠? 부사가 돼야 되죠. 그러니까 또 명사를 부사로 바꿔야 되겠네. 이젠 여러분 아시겠죠? 어떤 거 붙이면 돼? 전치사를 붙이면 되죠. 그러면 그 앞에다가 in을 빵 붙여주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생겼죠? 자, 문장 그대로 쭉 써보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됩니다. My father, 그 밑에 거 차근차근 working in the city hall.
그 다음에 자, 동사는 wants, 목적어는 to make a better place죠. 자, better place까지는 좋았는데 살기에 이걸 써야 되잖아요. 그럼 place를 수식할 형용사가 그 밑에 있어야 되는데 자, 여기 살기에 live는 생각이 나죠. 그런데 요 live가 또 동사잖아요. 품사가 안 맞지. 그래서 걔를 뭘로 바꿔줘야 돼? 형용사로 바꿔줘야 돼. 이번에는 to를 써볼게요. 그러면 a better place to live 하게 되죠. 그래서 완성된 겁니다. 여러분, 문장은 이런 식으로 완성하면 되거든요. 결국에는 위쪽을 한번 보세요. 뭐가 남았나? 위쪽 봤더니 문장에 <clears throat> 삼형식, 주어, 동사, 목적어만 남아있잖아요. 밑에 쪽에 뭐가 있고 수식어구가 떠받치고 있는 구조를 가지고 있고. 그래서 문장의 오형식, 아, 왜 그 오형식만 딱 주면 참 좋겠는데 하는 생각하셨잖아요. 이렇게 쓰면 문장의 오형식만 딱 볼 수 있고 키워드들만 딱 볼 수 있고 해석도 쉽게 할 수 있죠. 오케이. 여러분, 해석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오늘의 한 가지 더 팁입니다. 해석을 하실 때는요. 자, 주어를 해석해야 되는데 밑에 뭐가 달렸어? 수식어구가 달려 있잖아요. 그러면 끝에 있는 수식어구부터 천천히 다시 올라가는 거예요. 그럼 해석이 어떻게 됩니까? 자, 어디에서? In City Hall, 어디에서? 시청에서 working, 일하고 있는 my father, 우리 아빠가 wants, 원하십니다. 뭐 하기를 원하십니까? 밑에서부터 또 가는 거죠. 그래서 to live, 살기에 a better place, 더 좋은 장소를 to make, 만들기를 원하십니다. 이렇게 붙이면 굉장히 해석도 쉬워진다는 거죠. 해석은 어떻게? 밑에서 위로. 글을 영어로 쓸 때는요, 위에서 밑으로 쓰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영작을 조금 더 쉽게 하실 수 있는데, 자, 오늘 강의를 듣고 나면 한 가지 궁금한 게 생겨요. 뭘 자꾸 바꾸네. 품사를 바꿔야 되는 애. 자, 그 품사를 바꿀 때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건 제가 다음 시간에 조금 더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요새 물론 저희가 많은 채널은 아니지만 구독과 좋아요 막 늘면 굉장히 재밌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는 반드시 꾹꾹 눌러주시면 제가 더 많은 걸 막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쏟아낼 수 있어요. 안 누르시면 안 쏟아낼지도 몰라요. 자, 여러분, 제가 목표는 뭐냐면 우리나라 문법을 조금 바꾸는 거예요. 그 용어들 때문에 어렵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실질적으로 활용할 수 있게 바꿔드릴 테니까 중간에 끝내지 말고 끝까지 좀 따라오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